네, 이번에 영수가 옥순의 간보기에 삐져서 순자한테 어설프게 어장질을 하려다가 되려 옥순한테 집중하시라는 순자의 일침에 아무 말도 못하는 걸 보고 속이 후련했습니다. 지금 영수가 주제 파악 못하고 본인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순자는 꼬실 수 있다 착각을 해도 아주 제대로 하고 있네요. 아무리 순자가 도둑정식 먹었다고 해도 본인한테 직진을 하고 있다고 해도 어떻게 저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? 마음이 7대3에서 전혀 변화가 없다면서 순자한테 추파를 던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? 그 말을 듣고 순자가 화내도 할 말 없어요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야? 순자는 자존심도 없어. 얼마나 상대방을 우습게 생각하면 그따위로 할 수가 있지? 당연히 그때 순자가 계속 따지니까 할 말 없으니 꿀먹은 벙어리가 되겠지. 데프콘도 머리 굴리다가 당한 거야 라고 하는데 정말 맞는 말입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순자의 활약이 돋보이는 장면이 나오는데 옥순이 상철에 대해 거짓말을 시작할 때 확실하게 증거를 가지고 몰아붙입니다. 본인 생각대로 시나리오 만들어서 상철을 묻어버리고 책임 전가하려는데 순자가 누구한테 들었다가 아니고 상철 본인한테 직접 묻고 들은 거라서 흔들림 없이 따지고 들어가니까 옥순이 순간 당황하는 게 다 보이죠. 만약 순자의 증언이 없었다면 여자들 사이에서 상철은 더 확실하게 묻혀지게 됐을 거고 아마도 영자와 라인도 망가졌을 겁니다. 그때 가서 아무리 상철이 해명을 해봤자 영자의 신뢰가 무너진 건 복구하기 힘들겠죠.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기면서 옥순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지만 적어도 순자가 거짓말을 간파해준 덕분에 옥순의 인성이 제대로 드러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순자가 잘했다고 보는데 여러분이 볼 땐 어떠신지 댓글 부탁드립니다.